안녕하세요. 스포츠 프리뷰 달콤분석입니다. 2월 1일 14회차 245배 스페셜 고배당픽에 당첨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2월 3일 해외축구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아스날은 올 시즌 홈에서 11경기 동안 7승 3무 0패를 기록하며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강한 경기력을 유지하고 있지만 최근 경기에서 실점이 많아졌고 무승부 또한 비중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수비적으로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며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집중력이 떨어지는 경우가 자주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는 강팀을 상대로 경기 운영에서 변수가 될 수 있는 중요한 요소이지만 홈에서 여전히 강한 경기력을 유지하고 있으며 이번 경기에서도 주도권을 쥐고 경기를 풀어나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맨체스터 시티는 한동안 좋지 않았던 공수 밸런스를 극복하는데 성공했지만 여전히 전성기 시절과 비교하면 경기력이 완벽하지 않습니다. 특히 강팀을 상대로 경기 운영에서 고전하는 경우가 있으며 최근 경기에서도 상대가 강한 압박을 펼칠 경우 어려움을 겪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다만 여전히 공격적으로는 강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으며 아스날이 수비적으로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충분히 득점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레버쿠젠은 지난 라이프치히 원정에서 예상치 못한 무승부를 기록하며 연승 행진이 끊겼지만 여전히 리그에서 가장 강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팀 중 하나입니다. 리그 내에서 공수 밸런스가 뛰어나며 특히 홈에서는 상대를 강하게 압박하며 주도권을 쥐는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라이프치히전 무승부로 인해 연승이 마감되긴 했지만 경기력 자체는 안정적이며 이번 경기에서도 다시 승리 흐름을 되찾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호펜하임은 직전 경기에서 홀슈타인을 3대1로 꺾으며 올 시즌 원정 첫 승리를 따냈습니다. 최근 공격적으로 활발한 모습을 보이며 득점력에서도 발전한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이번 상대인 레버쿠젠은 리그 내에서도 최상위권 팀이며 원정에서 이러한 흐름을 이어가기에는 상대가 너무 강하다 볼 수 있습니다. 특히 호펜하임은 원정에서 수비적으로 불안한 모습을 보이며 실점 비중이 높은데 레버쿠젠의 강한 압박과 공격 전개를 효과적으로 차단하기는 어렵다고 생각됩니다. AS로마는 현재 홈에서 4연승을 기록하며 강한 경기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리그에서 안정적인 수비력을 바탕으로 꾸준히 승점을 확보하고 있으며 홈에서는 상대를 강하게 압박하며 주도적인 경기를 펼치는 경향이 강합니다. 하지만 유로파리그 일정을 병행할 때 경기력은 기복이 심한 모습을 보였으며 특히 강팀을 상대할 때 득점력이 급격히 떨어지는 문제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상대가 강한 압박을 펼칠 경우 득점 기회를 쉽게 만들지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나폴리는 원정 5연승을 기록하며 원정에서도 강한 경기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원정 경기에서도 꾸준히 강점을 유지하고 있으며 특히 강팀을 상대로도 경기 운영이 뛰어난 모습을 보이며 승리를 챙겨왔습니다. AS로마가 최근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지만 올 시즌 최상위권 팀을 상대로 득점에 실패하며 패배했던 점을 고려하면 이번 경기에서도 나폴리가 경기 운영면에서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각종 경기 프리뷰가 필요하신 분들은 유튜브에 달콤분석 검색하시면 확인 가능하시고 최종 조합 픽 및 고배당 조합은 달콤분석 채널 안에 있는 링크 클릭하셔서 입장하시면 100% 무료 이용 가능하십니다.